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Nice play. 자, 어드밴티지가 선언됩니다.
이런 판단이 경기 흐름을 빠르게 가져가는 거죠.
아, 대단합니다. 자, 자, 막았습니다. 아, 아직은 인플레이 상황. 개인기 좋은데요.
Today's match, it's Manchester City and Chelsea.
안녕하십니까, 배성재입니다. 오늘 해설위원은 교태박 신음 해설위원 박문성 위원입니다.
<laughs> 네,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볼 텐데요. 아, 바람이 좀 세거나 좀 신음이 나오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야야 투레, 가일 클리시. 자, 페널티 에어리어 가로지르는 크로스. 네, 위협적인 크로스가 될 바로 깃발이 올라갑니다. 자, 부심이 너무 빨리 든 건 아닐까요?
네, 사실 이 아슬아슬한 그런 장면이었는데 지금 뭐 심판진의 판단이 옳았다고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이건 당연히 프리킥이죠. 브라니슬라프 이바노비치, 램파드, 디디에 드록바, 파블로 사발레타, 야야 투레, 페르난두, 헤수스 나바스. 자, 패스 플레이를 펼칩니다만 자, 좋지 않았습니다. 드로잉, 아스필리쿠에타, 네마냐 마티치, 뎀바바. 이건 프리킥이겠죠?
Well done to Christopher and Julian Bender on their recent round-the-world charity cycle trip. The guys say they'll be chasing everyone now for their sponsorship money.
자, 뎀바바. 자, 맨체스터 시티가 천구백육십팔 년에 잠깐 전성기를 맞은 적이 있는데 지금 구단의 자금력 덕분에 그 전성기가 다시 한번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라고 한다면 이제 반세기 전에 그 아주 전성기 흐름을 다시 찾은 것 같은데요. 문제는 어떤 이런 꾸준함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느냐, 이게 이제 맨시티 왕조 건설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마냐 마티치. 자, 이어지는 공격. 하지만 다시 한번 멋진 수비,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자, 이런 패스 플레이를 잘하는 팀이죠. 문전쇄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첼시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거의 확실한데요. 야야 투레, 제코. 자, 기회입니다. 좋은데요. 골포스트를 때리고 나옵니다. 발로텔리. 발로텔리의 중간 차단. 골키퍼 안전하게 공을 잡아냅니다. 이바노비치, 애슐리 콜 받아주고 다시 돌려줍니다. 프랭크 램파드, 뎀바바, 하미레스. 네, 매끄럽게 진행됩니다. 자, 걷어낼 수 있을까요? 슈팅 찬스! 아, 골문을 벗어나는데요.
아, 이 바운드 때문에 좋은 슈팅 못했네요. 네.
야야 투레, 다비드 실바. 추가 시간은 이 분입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헤수스 나바스. 에, 영리한 플레이. 골 뺏어냅니다. 아, 강력한 수비. 자, 공격수가 밀려납니다. 자, 압박해 들어가면서 터치라인 바깥으로 몰아냅니다. 멋진 수비. 자, 프리킥만큼이나 드로잉이 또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번이 뭔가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그런 찬스인데요. 찬스! 아, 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들어갑니다. 월드컵에 어울리는 멋진 골! 아, 선수를 굉장히 홀가분한 표정으로 라커룸에 들어갑니다.
네.
전반 종료 직전에 골이 터집니다.
이러면은 이제 문제는요, 상대 팀인데
Ladies and gentlemen, please remember you are allowed to take your alcoholic
네.
전술적인 변화가 좀 불가피할 거예요.
drinks back to your seat, but enjoy the game.
사십오 분이 흘러서 이제 쉬는 시간을 맞이합니다. 하프타임 직전에 절묘한 시점에 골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골을 허용한 팀은 하, 라커룸에서 굉장히 좀 괴롭겠는데요.
그렇죠. 사실 아, 이게 여기서 하나 맞고 갔으면은 좀 괜찮았겠지만 골을 허용하면서 갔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갈 수도 있어요.
네. 자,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프랭크 램파드. 자, 수비수 가로채기로 공격 차단. 자, 빠른 움직임. 같이 뛰지만 따돌리는데요.
야, 이 몸이요? 뭐 상당히 유연합니다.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마리오 발로텔리, 하미레스, 드록바, 뎀바바. 자, 태클 들어갑니다. 아, 영리한 플레이. 또다시 패스미스. 평소보다 많이 폼이 떨어져 있습니다. 아스필리쿠에타, 네마냐 마티치, 하미레스, 야야 투레. 아, 태클 들어갑니다. 멋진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사발레타, 헤수스 나바스. 아, 정확한 크로스. 수비가 크로스를 잘 처리하는데요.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네, 깊숙했습니다만 공 따냅니다. 이제 반격의 기회입니다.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가엘 클리시. 네, 패스하려면 받아주는 선수를 보고 해야 될 텐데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야야 투레, 클리시. 아, 제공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입니다. 에딘 제코, 가엘 클리시, 사발레타. 자, 공격적인 팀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엘 클리시. 자, 패스 시도합니다만 약합니다. 자, 좀 더 분발을 해야 될 텐데요. 프랭크 램파드. Nice play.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정확한 패스로 볼을 지켜냅니다. 자, 걷어내야 할 텐데요. 클리시, 페르난두, 파블로 사발레타. 절묘한 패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네, 선수들 옵사이드라고 생각한 모양인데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골! 자, 쐐기골입니다. 오늘의 승리가 굳어집니다.
야, 정말 오늘 플레이 봐서는요, 이런 압도적인 승리 어쩌면 당연합니다. 네.
이 대 영이 됩니다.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램파드, 디디에 드록바. 네, 정확한 태클 들어갑니다. 페르난두.
Ladies and gentlemen, for your own safety and security, there will be a fifteen minute delay.
경기 끝납니다. 종료 휘슬 울렸습니다. 상대팀의